이렇게 낮게 쳐볼게요. 낮게. Nice. 좋아요, 좋아요. 음, 여유가 있으니까 하나 더 쳐볼게요. 코킹했다가 간결하게 꺾었다 풀어볼게요. 다시 낮게 쳐볼게요. 간결하게 낮게 쳐볼게요. 힘 빼고 nice. <laughs> 잘 갑니다. Wow, 완전 가운데로. 음, 좋아요. 간결하게 치세요. 크게 하지 말고요. 조금만 풀었다가 뒤에서, 가슴 뒤에서, 뒤에서 오른손 잡듯이, 공 잡듯이 한번 손만 내려보세요. 이렇게 꺼주고 nice, nice. 오, 얘가 우측인데 잘 갔습니다. Nice. 음, 똑바로 쳐볼게요. 똑바로. 오, 오케이. 아, 살짝 왼쪽으로 봤어야 되는데 살짝 우측으로 왔네요. Nice, nice. 레드 nice. Two putt nice. 오케이. Nice. 잘 갑니다. 음, 쳐볼게요. 간결하게. Nice. 심플하게 친 겁니다. Nice, nice, nice. 음, 손목을 풀어서 쳐볼게요. 오케이. 리세가 손목을 풀어서 이렇게 쳐봐. 간결하게 꺾었다가 nice. 잘 갑니다. 손목 풀어서 치면은 face angle이 정말 square로 유지되거든요. 그러니까 손목을 풀어주면서 몸을 풀지 말고 막 당기지 말고, 그렇게 되면은 막 shank 나고 뭐 밀리고 체중이 더 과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손목을 풀면서 치면은 어깨도 안 열리고 클럽이 잘 당겨지면 네, 편안하게 칠 수 있으니까요. 클럽 넘기면서 쳐보세요. 다가 쳐볼게요. 가슴 뒤에서 걷다 풀었다 해볼게요. Nice. 손목을 음. 이렇게 쳐볼게요.
Nice. 핀이 좀 뒤에 있었네요. 쪽 보고 음, 쳐볼게요. 오케이, right left 같은데 우측 보고 오케이, 쳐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slow down. 오, 좀 길었습니다. 방향은 좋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약간 왼쪽 보고 한껏 보고. 그렇죠. 오케이, nice putt. Nice two putt. 음, 좋았습니다. 예, 쳐볼게요. 그리고 코킹하고 풀어주고. Nice. 좋아요, 좋아요. 힘 빼고, 항상 힘 빼세요. 몸에 힘 빼고, 몸에 힘 빼고, 힘 빼고. 좋아요, 좋아요. 자, 올라갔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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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리고 손목을 풀어서 release 해볼게요. 이렇게 release 하도록 해볼게요. Release 하고, nice. 어우, 예. 방향 좋았고, 오케이. 볼게요. 어, 좀만 더, 어, 방향, 방향은 좋은데, 아, 좀만 더 스피드가 있었으면은, 음, 좋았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two putt. 오케이, 쳐볼게요. 빼고, 오케이. 오케이, 쳐볼게요. 힘 빼고, 힘 빼고. Nice! 오, 잘 갔습니다. 클럽을 더 release 해주세요. 과감하게. 과감하게 손목을 더 풀어주면은 face가 더 on plane으로 이렇게 지나가거든요. 몸을 막 움직이면은 채가 release가 안 됩니다. 막 흔들리고 절로 가고 엎어치고 할 수가 있어요. 채를 release를 해줘야지 클럽 앵글이 있잖아요. 스윙 plane이 더 올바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채를 더 과감하게 넘겨주시면은 더 편하게 칠 수 있으니까요. 뭐 코킹하고 풀어볼게요. 간결하게 음. 심한 풀듯이 접었겠습니다. 힘 빼고 코킹하고. Nice. 클럽을 더, 네, 잘 갔습니다. 똑바로 가, 똑바로 갔어. 똑바로 진짜. 이렇게 했다가 꺾어주고 풀어주고. 클럽을 더 몸을 막 열지 말고요. 몸이 열면요, 중심이 흔들리면서 막 엎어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코킹을 위주로 하고 클럽을 더 던진다는 마음으로 on plane으로요, 채를 더 넘긴다는 마음으로 쳐보세요. 채를 더 넘기듯이 던지듯이 쳐보세요.
그쵸? 아우, 그냥 똑바로 봐도 될 것 같은데 왼쪽 봤는데 그냥 그대로 쭉 갔습니다. 퍼팅은 좋았습니다. 그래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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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 풀어볼게요. 손목을 더 풀어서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빼고 쳐볼게요. 힘 빼고. 나이스. 좋아요. 잘 갔습니다. 클럽을 풀어주세요. 클럽을, 클럽을 풀어주세요. 음, 클럽 풀어줘야 잘 맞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은 채를 풀어줘야지, 몸을 풀면은 몸을 움직이면 안 되고요. 과감하게 채를 더 꺾어서 풀어주고 해볼게요. 음, 채를 풀어주면 더 잘 맞습니다. 오케이, 채를 더 풀어볼게요. 채를 더, 채를 더 풀어볼게요. 그렇죠. 채를 더 풀어서 치는 거거든요. 오케이, 잘 갔습니다. 네, 그래도 조금 보입니다. 공이 어둡긴 한데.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채를 더 풀어볼게요. 코킹을 해서 풀어주고, 채를 더 푸는 게 좋습니다. 몸을 푸는 것보다, 몸을 움직이는 것보다, 몸을 막 풀면 치는 것보다 채를 더, 클럽을 더 풀듯이 쳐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채를 더 풀어볼게요. 채를 더, 채를 더 풀어볼게요. 음, 그렇죠. 채를 더 푸니까 더 좋거든요. 오케이. 약간 경사가 내리막일 때는 필드에서 공이 좀 더 밑에 있고 왼발이 더 밑에 있을 때 오른발보다, 이런 상황에서 칠 때는 공이 약간 페이드로 슬라이스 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살짝 왼쪽을 보면서 왼쪽 겨냥을 해주고 그 다음에 코킹해서 좀 더 눌러쳐야 됩니다. 눌러쳐야지 더 임팩이 좋아지거든요. 컨택이 더 깔끔하게 맞으니까 걷어 올리면 안 되고 좀 눌러치듯이 가슴 뒤에서 왼쪽을 좀 보고요. 왼쪽으로 친다는 마음으로 좀 코킹했다가 풀어서 내려 찍듯이 더 밑으로 눌러서 친다는 마음으로 왼쪽 보고 치시면은 공이 살짝 페이드 걸리면 잘 나가니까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만약에 지금 상황이 지금 보시면은 경사가 이렇게 내리막이거든요. 왼발이 더 밑에 있습니다, 오른발보다. 이런 경우는 공이 잘 이렇게 깎이게 돼 있습니다. 살짝 공이 약간 더 가파르게 들어오기 때문에 좀 왼쪽을 보셔야 돼요. 왼쪽을 보고 좀 치면은 되니까 좀, 근데 오른발보다 또 왼발이 더 밑에 있기 때문에 좀 더 가파르게 내려오기 때문에 몸이 흔들리니까 중심을 잘 잡아주고요. 코킹을 해가지고 더 찍듯이 쳐보세요. 좀 내려가듯이, 좀 더 격파하듯이 땅을 더 찍듯이 쳐야지 잘 맞거든요. 안 그러면 뒷땅 맞고 퍼올리게 되면은 탑볼라고 굴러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왼쪽 보고 좀 찍어치듯이 한번 쳐보겠습니다. 코킹했다가 풀었다가 해볼게요. 약간 왼쪽 보고 음, 쳐볼게요. 그렇죠. 이렇게. <laughs> 오, 잘 갔습니다.
음, 이렇게 치면은 잘 쫙 빠져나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발이 더 왼발이 더 훨씬 밑에 있거든요. 오른발보다. 이렇게 어깨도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깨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어깨가요. 그러니까 좀 더 스윙 패스가 좀 out-in 나오기 때문에 공이 잘 깎이거든요. 스윙 플레인이 그렇고. 그래서 왼쪽을 겨냥을 해주고 왼쪽 보고 좀 더 눌러치듯이. 안 그러면 뒷땅 맞으니까 눌러쳐야지 좀 더 깊게 들어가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공이 상당히 예? 내리막이잖아요. 이렇게요. 이런 경우는 예, 좀 더 out-in 치기 때문에 뭐 이렇게 라이 자체가 좀 이렇게 out-in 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깎일 수가 있으니까 좀 왼쪽을 보고 스윙해 주세요. 그리고 좀 더 왼쪽이 더 밑에 있기 때문에 좀 더 눌러주듯이 눌러주듯이 손목을 풀어서 찍듯이 쳐볼게요. 그러면은 오히려 더 똑바로 가다가 우측으로 가니까요. 약간 왼쪽을 봐주고 코킹하고 풀어주고 해볼게요. 이렇게 과감하게 쳐볼게요. 코킹하고 코킹해주고 음, 이렇게 치는 겁니다. 나이스 나이스. 코킹하고 풀어서 손목을 왼쪽 보고 쳐볼게요. 음, 꺾었다가 이렇게 치는 겁니다. 나이스 나이스.